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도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다들 힘드시죠? 저도 힘들어요. <laughs> 그런데 벌써 뭐 경자년 뭐 해운 이야기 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신축년 해운 이야기를 또 하게 됐네요. 뭐 제가 할 수 있는 것밖에 이것밖에 없어요. 뭐 사람들 위해서 내줄 수 있는 거, 이게 뭐 보여줄 수 있는 건 이것밖에 안 돼가지고 이것만 하는데, 뭐 운이 돌았다서 요새 뭐 나라 운이고 시국 운이 따라주지가 않으니까 운대로 되는 거는 거의 뭐 좀 불가능한 정도도 많은데, 그래도 같은 값이면 좋은 운은 그런데도 좀 풀려나가는 형국이고, 안 좋은 운은 진짜 거꾸로 처박는 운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올리는 거니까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 운은 통계적으로 뽑는 운이니까 뭐 이렇게 좀 부족한 게 있더라도 뭐 나무라지 마시고 좀 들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clears throat> 신축년 원숭이띠의 운세를 설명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경자년에는 이게 원숭이띠들이 이게 좋은 운 반 나쁜 운 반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또 뭐 하는 일도 물론 잘 안 되는 것도 있지만 건강면에서도 문제가 많이 생긴 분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랬는데 이 신축년에는 그래도 좀 희망적이에요. 긍정적으로 나갈 수 있는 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이제 뭐 베베 꼬여 있던 일도 서서히 이렇게 풀려나가는 그런 형국이 들어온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급하게 막 먹으면 안 돼요. 내가 막 힘들고 어려우니까 막 이때는 막 좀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더 차분하게 차분하게 조근조근 하나하나씩 내가 이것을 해결해 나가고 풀어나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앞으로 신축년에는 나아가시다 보면은 진짜로 문제점이면 소송관계라든지 뭐 금전적인 문제나 부동산이나 사업이나 모든 문제점들이 이게 서서히 꼬여있던 게 막혀있던 게 풀려나가는 형국이거든요. 천천히. 막 한꺼번에 안 풀어져요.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풀어져 나가는 이런 형국이 들어와요. 들어오니까는 이게 본인이 아무리 저거 뭐야 이게 뭐 좀 마음이 급하고 바쁘고 힘들더라도 조금만 더 마음의 여유를 찾으셔가지고 이게 좀 차근차근하게 좀 이게 차근차근하게 좀 해나가시다 보면은 내가 뭐 힘들고 어려웠던 뭐 고민거리라든지 또 하다못해 이성 문제라든지 모든 문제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결이 돼 나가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되도록이면은 지나치게 마음 급하게 뭐가 감정 앞서가지고 행동이나 말을 갖다가 막 이렇게 함부로 하든가 내 감정을 못 다스려 가지고 막 사람들하고 충돌해 나가든가 이렇게 하다 보면 운이 또 도로 뒤집어지는 형국이 들어와요. 그러니까는 그 점을 갖다가 꼭 이게 유념하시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우리가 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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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 나가시면은 그것만큼 더 현명한 방법은 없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그걸 갖다가 그걸 느끼고 지금도 그거 나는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미리 걱정할 필요도 없는 거고 내가 앞서갈 필요도 없더라고요. 눈앞에 왔을 때 그때 그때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또 미래를 위해서 또 내가 준비를 하고 노력을 하고 살다 보니까 모든 것이 이렇게 해결해 나가지더라고요. 사라지더라는 거죠. 사람이 숨을 쉬고 살다 보면은 모든 일은 다 끝이 있는 법이거든요. 해결이 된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신축년에는 조근조근하게 하나하나 내가 차분하게 착착착 해 나가시다 보면은 내가 이 막혀있던 모든 문제들이 소송이든 무엇이든 간에 가정사든 남녀 간의 애정 문제든 모든 문제들이 하나하나씩 고민거리 있던 것도 하나하나씩 다 풀어져 나가는 그런 형국이니까 이게 뭐라 그래나 내 감정만 잘 추스려 가지고 쭉 나가시다 보면은 아마 이게 막 희망도 보이고 일이 성사되는 게 저절로 느낄 거예요. 이게 원숭이띠들이 촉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예감, 육감 지속하게 잘 맞아 떨어져요. 그러니까는 그 본인도 느끼고 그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쨌든지 왜야든지 신축년에는 하나하나씩 해 나간다는 생각, 차분하게 막 아무리 급해도 뭐 아무리 배가 고파 급해도 이게 저 감도 꼭지를 빼야 먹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게 그런 마음의 여유가 가지라는 이야기거든요. 조금이라도 가져서 하나하나를 해결해 나가시다 보면은 아마 이게 신축년에는 희망찬 한 해가 될 수 있지 않겠나 싶어요. 그러니까 이 내가 가정의 웃음이 안 끊기고 희망이 차면은 그보다 더 좋은 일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든지 내 마음을 갖다가 잘 추스려서 신축년에는 내 건강 잘 챙겨서 이게 내가 차분하게 해 나가신다 그러면은 아마 하시는 일마다 아마 좋은 일들이 많이 일 것 같습니다. 그게 어려운 시기에 이 코로나 때문에 난리가 났는데 뭐든지 건강 잘 챙기시고 하시는 일마다 뭐든지 다 성사되고 만사형통하기를 발원합니다. 성불하십시오.